스타듀밸리 제가 해본 적이 없어서 new로 싱글로 일단 먼저 해보려고 해요. 닉네임은 한글도 안 되나요? 이렇게 해서 스샷, 아, 그 스크린 나중에 한번 찍지 뭐. 스크린샷 찍는 건 나중에 찍고. 오케이. 오, 스타듀밸리. 아, 이거 힐링 게임 너무 하고 싶었는데. 어, 이건 뭐지? 아, 이런 게 있었나? 스누피에게 다 때려치고 삶의 회의감이 느껴진다면 일을 하지 말고 귀농을 하렴. 귀농 오는 법을 알려줄게. 나랑 나와서 얘기 좀 하자. 해치지 않을게. 나와줘, 세바스찬. 거, 거기 계속 컴퓨터를 클릭하면서 계속 어딜 만지작 만지작 하는 거야. 세바스찬, 그러면 안 돼. 아니, 그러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, 나와줘. 나와 말을 해주렴. 세, 세바스찬, 휴, 다 깠니? 네. 좋아. 농사를 하겠어. 나의 장래 희망은 어릴 적부터 농사였지. 나는 내가 훌륭한 농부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. 아, 이거 캐, 캐 빼는 거네. 들어가라. 뭐야, 이게 막 돌 끼는데? 이거 뭐지? 소름 돋게 생겼네 좀. 도, 도토리 농사도 저렇게 하는 게 맞겠지? 아, 도, 도토리는 엿다 하는 게 아닌가요?